오르막길입니다. 오르막길이라 걸어 올라가는데 힘이 좀 들긴 합니다. 하지만 이렇게 오르막길을 올라가다 보면 나중에 어느 시점이 되면 또 뭐 전망이 좋은 지점이 나오기도 하고 또 내리막길이 오지도 않, 나오지 않겠나라는 생각도 해봅니다. 저기 보니까 저기 예, 고양이가 먹을 게 없나 하고 두리번 두리번 거리는 것 같습니다. 길고양이들이 많이 보이네요. 길고양이. 그래도 저 길고양이는 그래도 서바이벌 하면서 생존하면서 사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 중소기업을 다니는 후배와 며칠 전에 통화를 했더니 항상 하는 얘기가 서바이벌에 생존에 치여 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러는 이제 그 후배가 저한테는 어떻게 지내냐라고 묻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전쟁이 계속되니까 뭐 전쟁통에도 꽃은 피고 연애도 하고 전쟁통에도 족구도 하고 축구도 하듯이 그냥 지금 현재 삶이 그냥 나름 적응이 돼서 지내는 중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뭐 포탄이 날라오고 총알이 빗발쳐도 잠은 자야 되고 밥은 먹어야 되고 또 이야기도 나누면서 세상 살아가는 그런 재미도 찾으려고 하는 거죠. 사람이 참 희한한 게 어떤 환경에든 적응을 하더라는 겁니다. 그게 무서운 거죠. 영끌족들이 투잡 쓰리잡 하면서도 그래도 또 그에 맞춰서 적응하면 또 살아갑니다. 냉동밥 먹고 허겁지겁 쫓아다니면서 배달하고 물건 나르고 하는 것도 적응하면 하더라는 겁니다. 저도 몸집이 되게 작고 체력이 약한데 저도 뭐 대형마트 이런 데서 물건 나르고 이러는 게 이골이 나가지고 나름 그에 대한 즐거움, 재미도 느끼고 그랬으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우습기도 한데 뭐 다들 각자의 처지에 맞춰서 적응해서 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자기가 정말 정말 힘들다라는 걸 못 느끼는 사람들도 많습니다. 그냥 그렇게 사는 거죠. 그냥 막일 하시는 분들 노가다라고 하죠. 정말 힘들게 일하고 또 일하지 않는 날에는 이렇게 뭐 소주 많이 드시고 그냥 자고, 그러면 세상에 그만큼 행복한 게 없다라고 얘기하죠. 비교하고 남들하고 잣대를 대니까 어, 저 사람은 상무, 아 나는 부장, 나는 차장, 이러니까 내가 좀 더 불행한 것 같고 내가 별로인 것 같지만 실제로는요, 실제로는 뭐 다 비슷비슷하다는 거죠. 뭐 신한 하나 사는 게 같이 나이 들어가고 뭐 다 그런 거지.
특별하게 뭐 나는 되게 괜찮고 저 녀석은 되게 뭐 별로이고 이런 거 없더라는 겁니다. 다 나름의 색깔대로 나름의 처지대로 비슷비슷하게 살아가더라는 겁니다. 그런 거니까 너무 서글프게 생각할 필요도 없겠다. 그리고 너무 우울할 필요도 없겠다라는 겁니다. 가보자고요. 천천히 차근차근 뭔가를 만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어떻습니까? 뭐 자기 소신대로 산다라는데, 자기 생각대로 산다라는데 뭐 그러면 되는 거죠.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 보자. 뭐, 뭐 각자 자기의 소신대로 자기 생각대로 사는 거고, 또 살다 보면 또 별로일 때도 있고 또 좋을 때도 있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뭐 이래저래 세상 사람 사는 거 별거 없다라는 게 요새 와서 더 이렇게 마음에 와닿습니다. 그 말이 뭐 그럭저럭 살면 되지 않겠나, 뭐 지금처럼 살아도 괜찮지 않냐라는 겁니다. 여기는 해물보쌈 집 옆에 저기 위에 이제 도량이라 그래가지고 도사가 사시나 봅니다. 아, 힘들고 어려우면 점을 보러 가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죠. 점을 보러 가는 사람도 뭐 오죽하면 힘들어서 힘들어서 이제 그렇게 점을 보러 가려고 하는 건데 충분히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. 뭐 그렇게 점 보고 마음의 위안이 생기면 아, 그러면 된 거죠. 그러면 고마운 거 아닌가, 그러면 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참 이래저래 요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더 힘들구나, 더 어렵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. 천천히 뭐 이미 많이 늦었다 한들 뭐 어떻습니까? 그냥 그대로 사는 거죠. 그러니 너무 절망을 내 것처럼 생각하지 말자. 너무 서러워하지도 말고 너무 힘들어하지도 말자. 비록 내가 좁은 길을 가고 있지만 이 좁은 길을 가는 게 어느 시점에는 또 다른 이제 기회가 될지도 모른다. 이렇게 생각을 하자고요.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야 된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. 천천히 차근차근 가보자고요. 그렇게 가도 괜찮다라고 내 자신에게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. 너 지금 사는 거 별로야? 괜찮아, 괜찮아. 좀 지나면 나아질 거야. 먹어, 먹어, 먹어. 점심만 먹고 나면 또 기분 또 나아질 거야. 이렇게 생각하고 살자고요. 그렇게 살아도 되겠습니다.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가 혹은 다른 어디에서 어딘가가 정말 파랑새가 있는 천국일 것처럼 여겨지지만 막상 또 그게 가면 또 좀 지나면 무뎌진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 너무 절망하지 말자. 너무 서러워하지 말자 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. 지금 잘 지내고 있는 거다. 지금 이렇게 별일 없으면 그러면 된 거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.
누구나 다 각자 자신의 처지, 자신의 상황에 맞게 살아가는 겁니다. 이제 뭐하고 살지? 뭐 이렇게 생각도 할 텐데 뭐 그럴 수도 있고요, 저럴 수도 있고 뭐 어떻습니까? 뭐 각자 자기 팔자대로 사는 건데요. 그러니 너무 서글퍼하지 말자 라고 내 자신에게 얘기하는 중입니다. 괜찮지 않겠냐라는 거죠. 가보자고. 그러더니 차근차근 그래도 될 것 같습니다. 참 이런 세상 저런 세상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별 얘기를 다 하는데 뭐 그런 거죠. 그렇게 살아갑니다. 참 감사하고 또 고마워하고 또 이래야죠. 별일 없이 살아야 되고 가보자고 이야기합니다. 천천히 한 걸음 또 한 걸음 내디디면 그러면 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합니다. 세상 사는 거 별거 없구나, 지금 이렇게 별일 없이 지낸다 라고 생각하면 아니 그러면 충분한 거다 라고 봅니다. 천천히 차근차근 부지런히 뭔가를 만들어 가자고. 그렇게 만들어 가면서 살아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괜찮게 살아야죠. 차근차근 <clears throat> 부지런히 지냅시다. 오늘은 또 오늘의 몫을 하면 되는 거다라고 생각하고 지내자고요. 그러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잘 지내보시죠. 오늘 하루를 말입니다. 이상입니다.